자, 안녕하십니까, 리뷰맨 그녀석입니다. 여러분들은 추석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잘 지냈습니다. 자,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바로 세븐일레븐에서 만든 라이언 멜로 피넛이라는 겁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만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우선 이 라이언 멜로 피넛 이 제품을 딱 본 순간 저는 느꼈어요. 그 예전에 지에스에서 무민 우유라고 나온 게 있었는데 그 제품이 바로 떠오르더라고요. 그 영상은 바로 이런 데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고. <laughs> 여튼 그 제품이 딱 떠올랐어요. 제가 그때 무민 제품 네 가지를 샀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자, 이것이 바로 그것인데, 자, 무민 제품을 보게 되면 이렇게 피규어가 나왔다는 사실만으로도 무민 덕후라든지 피규어 모으는 사람들은 굉장히 좀 핫 이슈였어요. 여튼 그 뒤로 나온 이 라이언 멜로 피넛 제품은 이제는 카카오랑 이제 빙그레가 이렇게 협약을 맺어가지고 만든 제품인 것 같네요. 피넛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 뭐 땅콩 맛일 것 같긴 하고, 그 다음 멜로우가 뭐더라? 자, 일단은 이 제품에 대해서 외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이 제품으로 보면 가장 특이한 점은 이제 라이언을 모델로 했기 때문에 이 전체 보틀 자체가 하나의 인테리어 소품이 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거 하나만 놔둬도 약간 블루투스 스피커처럼 그냥 놔둬도 인테리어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건데, 안타깝게 이 제품은 이렇게 피규어 제품이 없다는 거가 가장 안타까운 점이네요. 자, 이 머리 뚜껑을 한번 따보겠습니다. 원래라면 무민 제품은 이 뚜껑을 따게 되면 요 안에 이렇게 피규어가 들어가 있었는데 이 제품은 피규어가 안 들어가 있네요. 조금 아쉬웠고요. 외관을 조금만 더 보자면 이게 뒷부분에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왔어요. 그래서 만지는 재미가 좀 있긴 있네요. 자, 이렇게 뒷부분이 있으면 바로 앞부분도 있겠죠? 이렇게 앞부분. Simple is best라고 정말 디자인을 아주 깔끔하게 해놓은 점에서 일단 전 마음에 들어요. 라이언 멜로 피넛 제품은 맛도 괜찮아야겠죠? 일단은 한번 알아보죠. 자, 유리컵을 들고 왔습니다. <laughs> 유리컵인지 <laughs> 맥주컵인지 모르겠지만, 자, 한번 따라 보겠는데 색깔이 전체적으로 땅콩 우유답게 땅콩 색깔이 되는데 색깔이 좀 옅은 카페라떼 같은 느낌이 강하네요. 라이언 피넛 멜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Cheers. 자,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마시기도 전에 깜짝 놀랐어요. 저는 마실 때 습관이 뭐냐면 숨을 쉬면서 마시거든요. 그래서 냄새랑 같이 이렇게 맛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마셔요. 그래서 술 마실 때 항상 좀 고생이죠. 일단은 그건 여담이고, 이게 냄새가 굉장히 강해요. 와, 우리가 시중에 땅콩 냄새라고 하면 그 땅, 어, 삶은 땅콩 냄새를 생각하는데 그런 땅콩 냄새가 아니에요. 삼립에서 만든 그 삼립에서 만든 땅콩 버터 샌드위치라는 그 제품이 하나 있어요.
예전에
그 냄새예요. 그 땅콩 버터 냄새예요. 딱 그 냄새라고 보면 되는데 일단 냄새가 굉장히 강렬해서 일단 놀랬고요. 자, 두 번째. 자, 두 번째 맛이 굉장히 달콤해요. 어린애 입맛을 좀 저격한 것 같아요. 그냥 설탕을 들이다 부은 것 같은, 딱 마시는 순간 그 마리텔에 백종원 씨가 그 설탕 붓는 그 짤이 생각나네요. 빙그레 회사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유 맛이 굉장히 좀 부드럽고 그 다음에 커피 맛이 좀 나는 것 같고 땅콩의 고소함이 이라면 설탕의 달콤함이 팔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. 맛있어요. 맛있는데 어린애들 입맛이야. 자, 일단 다 마셨습니다. 이걸 일단 나중에 씻을 거고요. 인테리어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. 그래도 제가 이거 인테리어 효과가 있기 때문에도 산 거거든요. 자, 그럼 따라오도록 하죠. 저만의 장식장을 소개합니다. 리뷰한 제품을 하나씩 하나씩 여기에 모으고 있죠. 좀 이상하긴 하네요. 자, 이때까지 리뷰맨 그 녀석이었고요. 밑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신 거 아시죠? 자, 옆에 보시면 제가 최근에 만든 영상이 있으니까 최근에 만든 영상 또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때까지 리뷰맨 그 녀석이었고요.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아디오스.